왔다. 왔다.
어, 뭘 봤다. 어.
아, 상대팀이다.
야! 원정팀, 원정팀. 야. 어, 표정 봐, 건우 표정.
시작. 앞으로 뛰자, 앞으로.
오, 의상도 위협적이에요. 블랙.
출발.
세 보여. 이야. 어, 피지컬이 되게 좋은데?
아이들이 좀 크더라고요.
출발.
어머나, 어, 여자친구도 있어.
여학생도 있어.
우와.
여자가 있다고. 발이 빠르고 키가 조금 커요.
오.
걔가 제일 경쟁했어요.
경계됐다고?
와, 어.
여자친구?
우와.
아, 이 친구 잘하네. 잘해, 잘해.
에이스래.
야, 제대로 봤네.
안 돼요.
안 돼요, 절대로.
나와서 추우면 안 돼. 알지, 태하 더워야 돼.
그럼, 그럼.
우린 패스플레이도 많이 하고 공격도 많이 하는 거. 수비도 많이 하고.
이 앵글, 이 앵글.
이거 했던 거 같죠? 자기가 했던 말 지금 건우가 하고 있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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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아, 건우 멘트 배워야 되겠네.
이야.
우와.
야, 저거, 저거. 아니, 저거는 뭘 보고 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자기 좀...
그냥 혼자 하는 것 같아.
준비 시작.
시작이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수원 월드컵 경기장 옆 풋살장입니다. 유소년 축구 경기가 펼쳐지는데요. 관심이 집중되는 선수는 바로 캡틴 박건후 선수입니다.
야. 아니, 오.
어, 이 본격적으로 하네. 어, 상대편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아이고, 어떡해.
어, 비었어, 비었어요. 비었어요.
수비, 수비, 수비 뛰어야 돼. 잡아, 세야 잡아.
아유, 다행이다. 와이구야.
한 끗 차이로 위험할 뻔했습니다.
표정 봐.
지금 자칫하면 골을 먹힐 뻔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건우가 약간 지금 화가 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화이팅, 할 수 있어.
아, 박건우 선수 잡았습니다. 오른쪽 돌파에 들어가는데요.
야, 오, 적절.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치고 나갑니다. 아, 속도 붙었어요.
이야.
자, 공이 발끝에 붙어 있는데요. 슛!
골문 앞까지 갔어. 골문 앞까지.
들어갔나요? 들어가나요? 슛! 야, 옆그물! 야, 옆그물!
옆그물. 아, 아깝다, 아깝다.
갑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좋다, 좋다.
와, 근데 진짜 잘한다.
자, 그래도 분위기 끌어올리는 데는 어느 정도 성공을 했습니다.
야, 아, 저 뭐야. 환호해라. 아.
아이고, 아이고.
야, 쇼맨십이 있네. 야. 오, 몸싸움도, 오.
몸을 안 사려.
근데 이런 동작 하나하나가 팀원들한테 엄청 사기를 어, 진작시킬 수 있거든요.
아이고야.
오늘 해트트릭 한다 그랬잖아요.
아, 그러니까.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이 열정은 못 말리겠다.
채야. 채야 드리블 해보자.
어!
또 드리블.
에이스다, 에이스다.
아, 이 친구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네, 맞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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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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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막아야 되는데, 막아야 되는데.
오! 오! 다행입니다.
야. 와, 쟤 다이빙을 뛰네. 와. 아니, 뭐 이렇게 잘해?
빨라요.
건우가 안목이 있네. 처음에 경계된다 그랬잖아.
오, 나이스.
어, 가로챘는데요.
이야.
아, 수비 전환도 빠르고.
어, 돌아 들어가네요.
돌아 들어가요, 돌아 들어가요.
어.
오른쪽, 오른쪽 내줘야죠.
야.
달래, 달래, 달래. 달래, 달래.
오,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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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차단됐어.
아, 건우가 오른쪽을 파고 들어가서, 아!
에.
그치, 박건우! 박건우! 가!
<laughs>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되냐.
그러니까요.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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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올려야죠. 슛! 슛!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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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혔어요.
아, 키퍼가 각을 잘 좁혔어.
키퍼가, 아, 이게 뭡니까? 키퍼가, 아, 이게 뭡니까? 아, 이게 뭐예요?
상대 맞고 들어갔어, 상대 맞고 들어갔어!
야!
오! 아, 뭐야, 근데 이거.
야, 이게 뭔가요?
상대 맞고 들어갔어! 야, 지금 무슨 프리미어리그 결승 걸렸어. 와!
와, 잔디에 몸 날렸어요.
야!
박건우 굴러서! 어, 좋아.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또 안 좋아할 수는 없고, 이거 뭐야.
그죠?
와, 끌어올리라고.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으아.
어.
아, 근데 저 이날 건우가 골 넣은 줄 알았어요.
건우 아니야?
아, 저쪽에서 봤을 때는.
네.
아, 근데 저, 저렇게 하는데 어떻게 건우 골이 아니라고 생각해.
어, 저 당연히 건우가 저렇게 세리머니 했으니까 무조건 박건우 골이다.
아유, 그렇다고 칩시다. 건우가 넣었다고 칩시다.
전반 종료 일로 오세요. 서로 얘기해봐. 한번 서로 얘기해봐.
지금 우리 잘하고 있어. 어. 우리가 이기고 있어, 나 때문에. 나가 필수.
우리가 이기고 나 때문에! 우리가 이기고 나 때문에!
아니, 뭐야!
그건 빼! 내가 그거는. 아니, 뭐야! 아니, 뭐야! 그건 빼! 내가 그거는 안 돼! 그 얘기는 하면 안 돼! 항상.
야, 야, 박, 박주호 아들 맞네.
지금 자책골이다 뭐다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니야! 더 겸손해야 돼, 건우야.
지금 우리 잘하고 있어. 어. 우리가 이기고 있어, 너 때문에. 나가 패스했지.
부끄럽다.
공작권 너무 시간 끌지 말고 그냥 바로 바로 슛해.
오. 오.
그냥 그냥 한 번 슛 아니면 패스. 어, 골.
야.
이거 시킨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우리 이제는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계속 움직여야 돼. 알겠죠? 자신 있게 드리블 해도 돼. 채아, 채아 가운데 쓸 거야. 괜찮아. 너 아까 저 슈팅해. 알겠어?
오, 여기는 코치님이 짜주시네요.
하나, 둘, 셋. 퍼스트! 오케이, 오케이.
아틀레틱 아름! 야야 이거 입어.
자, 지금부터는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전반전에서 땀 흘린 선수들, 과연 후반전에는 어떤 드라마를 써내려갈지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얘들아, 우리 끝까지 열심히 해야 돼요. Go!
오, 오, 좀 전열을 가다듬고 나왔어요.
오.
그렇지. 어, 패스 좋아. Go!
야.
Nice. 채아, 채아 또 한다.
어, 좀 집중도가 높아졌어.
지아 좋다. 채아 골대로. 반대로, 반대로. 그렇지. 채아! 슈팅, 슈팅.
어, 어,
어, 진짜, 어.
야, 킬패스 들어갔다.
패스 좋았어요.
야.
지금 건우가 지금 들어갔는데요.
그렇지.
야.
채아! 슈팅, 슈팅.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인데.
바로 슛!
그렇지. 채아! 슈팅, 슈팅.
어, 아니, 각이 너무.
아, 좋았어요.
아, 너무.
아, 좋았어요. 지금 이 골은 너무나도 완벽한.
그냥 논스톱으로 한 거니까.
예. 속도, 방향, 터치 모든 게 좋았어요. 아, 그러니까 잘 안 풀려.
아니, 아까는 이러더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아틀레틱 아름!
긴장했어, 긴장했어.
아, 끊겼습니다. 아, 또 에이스한테 가는데요.
채아 드리블 더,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슛! 한 번 더.
아, 막았습니다.
야, 오.
막혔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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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적극적인 콜. 와, 좋아!
아, 찔러줬어요.
좋아! 킬패스 좋아!
아, 패스 기가 막히네요.
뛰어! 좋아!
어.
자, 키퍼 일 대 일. 아, 키퍼 나오는데요. 아, 어, 어. 부딪혀요, 부딪혔어. 아, 하이.
어떻게, 아우, 어떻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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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우 괜찮나? 아이고.
이렇게 부딪힐 때 다쳐요.
어, 세게 부딪혔어. 아파, 아파, 어떡해.
어, 상대편 키퍼가 괜찮냐고.
오, 아우, 씩씩하다. 어, 다행이네.
어, 아빠도 걱정했구나.
이제 정말 건우 축구하는 걸 보면서 저희 가족들, 저희 부모님이 어떤 마음으로 매번 경기를 봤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한 번 넘어지면 정말로 불안하더라고요.
아,
이야, 그냥 또 뛴다. 몸을 안 아껴. 겁날 만도 한데 한번 부딪혔으면은.
어, 너무 대단한데?
뛰어, 뛰어, 얘들아, 뛰어, 나가! 뛰어, 뛰어, 얘들아, 뛰어, 나가!
어, 건우 다시 볼 뺐, 어!
어, 좋아. 어, 좋아. 아, 발재간 좋은데요.
볼 뺐어요, 볼 뺐어요.
지금 가운데 탈압박, 탈압박. 어, 또다시 일 대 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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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다시 일 대 일. 아, 젖혔어요.
어, 어, 어.
어!
아, 넘어지지 않고 슛!
야!
비었어요, 비었어.
골대 비었어, 골대 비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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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만, 우와!
아, 각도가.
야! 어!
아!
아니, 뒤에서 주워 넣지.
슛! 아! 아!
아, 아, 너무 아쉽다.
아, 이게 뭔가요? 아, 이게 뭐예요?
아, 아, 건우 어시스트 기회였는데.
아, 아쉬워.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괜찮아.
아, 근데 건우 진짜 멋있다. 저렇게 라인까지 끝까지 가서 공 살리는 거.
어, 나이스. 뛰어, 뛰어, 뛰어.
아빠, 아빠.
아니, 건우가 진짜 빠르네. 야.
아, 나가.
와, 저거 봐, 저거 봐. 저 와중에도 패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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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네. 아, 이 장면이었네. 아, 맞네. 아.
야, 이거 건우 어시스트, 건우 어시스트.
건우 어시스트, 건우 어시스트.
골 나간 줄 알았어요.
야, 이게 압박을.
끝까지. 끝까지. 야!
저 영광의 자리에 꼭 낍니다.
맞아. 카메라에 딱 들어가는 거에. 예.
아, 이게 다시 앞서가고 있는데요. 아, 추가골 들어갑니다.
흐름 탔어요. 흐름 탔어.
야, 또 다시, 또 다시, 또 다시.
아, 네. 아,
뭐, 첫 경기인데 사 대 일로 이겼어?
어머. 이야, 너무 기특하다.
잘했다.
어디가?
건우 어디가?
어디가?
혹시
너 문채야라는 얘야지.
어머나.
뭐야?
왜 그래?
너 진짜 잘한다. 슛도 잘하네.
아니 뭐야 이 사람?
다음에 또 게임하자.
어, 어머.
어, 얘네.
또!
어, 맞아, 맞아.
또 앞으로! 채야 밀리면 안 돼! 채야 끝까지, 채야 끝까지! 그렇지! 또 채야!
어머, 어머. 아, 근데 태하는 쑥스러운가 봐.
어머나, 세상에.
어, 어 근데 어디가?
아니야, 누가 보면 그거 받으러 갔는 줄 알겠다. 어?
어?
어? 왜 표정이 안 좋아? 이겼는데.
왜 그래?
왜 그래? 입이 왜 그래?
입꼬리 내려간 거 봐.
오늘 해트트릭 하고 싶은데 약속을 안 지켰어요.
아.
몇 골 넣을 거야? 세 골 정도? 내가 촥 달려가서 골 할게.
<laughs> 아니 누가 보면 진 줄 알겠어. 진 사람처럼.
아쉬워요.
경기 이겼잖아, 세 골 차로.
대단하다.
그래도 자기가 골을 못 넣어서 아쉬운가 봐.
오, 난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와.
더 연습해서 다음 경기에 꼭 해트트릭 할 거예요.
그렇지, 그럼 되지.